대자연의 신비, 그들만의 독특한 생존 방식 두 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것은 최강의 콤비 만세기와 군함조입니다. 여기 이 군함조라고 불리우는 바다에서 사냥하는 거대한 새가 있습니다. 바다에서 서식하는 모든 새들에겐 날개에 기름이 있죠. 때문에 사냥할 때 바닷물 속으로 들어가도 날개가 젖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군함조의 특이점은 날개에 기름이 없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사냥을 하기 위해 바닷속으로 들어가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하며 실수로 날개가 젖기라도 하는 날에도 역시 죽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 군함조는 사냥을 위해 바다 위를 날고 있습니다. 무언가를 기다리며 말이죠. 자, 그리고 한편 바닷속엔 바다 위에서 군함조가 먹이로 포착한 날치들이 헤엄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날치가 수면 위로 올라가지 않는 이상 군함조에게 사냥당할 일은 없겠죠. 그런데 숨을 곳이 없는 바다에서는 언제 어디선가 포식자가 나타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때 날치를 노리는 또 한 무리의 포식자가 나타납니다. 바로 만세기라는 녀석이죠. 이 만세기들은 날치를 사냥하기 위해 무리지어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속도가 빠른 만세기들을 모조리 뿌리치고 도망갈 순 없겠죠. 만세기 무리들은 협동하여 날치들을 수면 위로 올려 도망치지 못하게 한 다음 사냥을 합니다. 만세기가 날치를 사냥하려던 찰나, 날치의 특징이 있죠. 바로 수면 위로 박차오르고 하늘을 날아 포식자로부터 도망치는 데에 성공합니다. 만세기 족구하라 그래. 난 수면 위를 안다고. <laughs> 사실 날치는 하늘을 나는 것이 아니라 지느러미로 바람을 이용해 활공하는 것입니다. 바람의 세기에 따라 다르지만 운이 좋다면 수백 미터까지 활공할 수도 있죠. 만세기들로서는 이 날치들을 추적할 방도가 없습니다. 하지만 날치들이 만세기로부터 도망치기 위해 수면 위로 날아오른다고 해서 안전한 것이 아닙니다. 하늘 위에는 아까부터 날치들을 노리던 군함조가 이때를 기다리고 있었으니까요. 날개에 물이 묻으면 안 되는 까닭에 바닷속에서 다른 포식자들이 날치들을 몰아 수면 위로 날아오르게 하면 군함조들은 이때를 노리고 사냥을 시작합니다. 때문에 날치들은 진퇴양난에 빠지게 되죠. 만세기나 청새치 같은 포식자로부터 도망쳐 하늘을 날아오른 날치는 적당한 높이로 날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군함조에게 잡아먹혀버리죠. 그렇다면 수면을 스치듯 낮게 날면 생존 확률이 올라갈까요?
만색이 무시하면 아주 주옥되는 거예요, 그냥 아주 그냥. 만색이는 수면 위로 점프까지 합니다. 때문에 날치들은 확률의 신에게 자신의 운명을 걸 수밖에 없는 것이죠. 날치들도 나름대로 살아남겠다고 저렇게 날개까지 달고 태어나는데 바닷속이나 바다 위에서 포식자로부터 도망치고자 활공을 해도 다 소용이 없네요. 다음 소개해드릴 녀석은 카멜레온입니다. 너무나 귀여운 카멜레온. 보통 우리는 카멜레온이 색을 다양하게 바꿀 수 있다는 것 누구나 알고 있죠. 그런데 도대체 이 녀석들의 원래 색깔은 어떤 색일까요? 보통은 이 사진과 같이 녹색 계열로 아실 테지만 이게 확실하진 않다고 합니다. 또한 카멜레온은 사냥을 하기 위한 위장 또는 포식자로부터 자신을 숨기기 위한 위장을 위해 색을 바꾸는 것으로 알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 이것도 아니랍니다. 또한 카멜레온은 주변에 맞춰 색을 바꾸는 것도 아니죠. 이 녀석들이 피부색을 바꾸는 메커니즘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려진 바가 없고 기분에 따라 색이 변한다는 것 정도만 알려져 있습니다. 카멜레온의 피부색은 기분에 따라 달라지며 신기하게도 두려움을 느낄 때에는 어두운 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또한 같은 동족끼리 의사소통을 할 때도 채색을 바꾸며 대화를 하기도 하는데요. 이 재밌는 건 이들이 자신의 색을 원하는 대로 바꿀 수는 없다는 점입니다. 뭐 일부 색상은 의지대로 바꿀 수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그냥 기분에 따라 바뀌는 것이죠. 카멜레온 하면 녹색을 많이 생각하시는데요. 이유는 녀석들이 주로 녹색인 상태로 돌아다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정확하지 않은 것이 주로 카멜레온은 숲에서 서식을 하며 평온한 상태가 됩니다. 빛과 노출과 주위 온도에 반응을 하기도 하며 그래서 녹색으로 유지를 하는 것뿐이지 원래 색이 무엇인지는 모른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죽으면 원래 카멜레온의 색을 알 수 있는 것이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재미있는 건 카멜레온은 죽어서도 채색을 바꾸는 조직이 남아있어서 죽은 상태에서도 색을 바꿔버리기 때문에 정확한 색을 알 수 없다고 합니다. 참 신기방기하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녀석은 독의 면역력을 가진 쥐, 메뚜기쥐입니다. 요 귀염귀염한 쥐의 이름은 메뚜기쥐인데요. 사실 메뚜기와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영어 명칭도 grasshopper mouse인데요. 생김새도 하는 짓도 그 어떤 것도 메뚜기와는 관련이 없습니다. 대체 이름이 왜 이렇게 붙었는지 모르겠네요. 사실 보면 다른 설치류들과 비교해서 크게 귀여운 것도 없고 그렇다고 크게 특별한 것도 없어 보이지만 이 녀석들은 독이 있는 생물들과 싸울 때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이 귀요미 메뚜기 쥐의 눈에 먹잇감이 하나 포착되는데요. 바로 전갈입니다. 전갈의 독은 다들 알다시피 매우 강력하고요. 성인 남성 수십 명을 죽일 수 있는 녀석도 있죠. 전갈은 독으로 사냥한 후 천천히 사냥감을 먹는데요. 보통 이 전갈들이 메뚜기 쥐의 새끼를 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성체에 마주치면 인생 끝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 이유는 독이 가장 강력한 무기인 전갈의 독은 메뚜기 쥐의 성체에겐 전혀 통하지가 않습니다. 이 쥐는 신경독의 면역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독이 있는 생물들을 무서워하지 않고 오히려 먹이로 생각하죠. 독의 면역이 있다고 하더라도 일단 뾰족이한테 찔리면 아프니까 피하다가 주로 전갈의 꼬리를 못쓰게 만든 뒤에 머리를 깨물어 먹어버립니다. 이는 맹독을 가진 거미 타란툴라 역시 예외가 아니죠. 독이 전혀 소용이 없고 물려도 신경독이 체내로 들어오자마자 바로 진통제로 활용이 되기 때문에 독이 전혀 소용이 없는 겁니다. 강력한 힘으로 제압하지 못하는 이런 독이 주무기인 생물들에겐 엄청난 천적인 셈이죠. 메뚜기 쥐들은 싸울 때 특히 눈을 자꾸 감으면서 보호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당연히 이런 독이 있는 생물들과 싸울 때 유일한 급소가 눈이기 때문에 슬로우 모션으로 보면 이 녀석들은 눈을 집중적으로 보호합니다. 참고로 이 녀석들이 작은 뱀 정도는 그냥 바로 삭제할 수도 있답니다. 그리고 요 귀요미 메뚜기쥐들의 특이한 습성이 하나 있는데요. 이놈들은 늑대처럼 야밤에 울부짖는 행위를 합니다. 알려져 있는 건 영역 표시를 하기 위함이며 소리를 질러서 여기는 내 땅이니 오지 마라 하는 경고로 보고 있습니다. <laughs> 그런데 우는 소리는 굉장히 얇은 휘파람 소리 같은 느낌이라 상당히 귀엽죠.
아오! 왜? 늑대 같냐? 무섭지? 새끼 쫄기는.
그러나 아무리 독의 면역력이 있다고 하더라도 덩치가 크고 힘이 센 동물들에겐 일반 쥐들과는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들은 주로 조류들에게 많이 잡아먹히는 편이죠.
아, 이런 젠장. 내가 조금만 더 컸더라면.
마지막으로 신기한 바다의 요정 푸른 바다 민달팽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다에는 다양한 종류의 갯민숭 달팽이라는 녀석들이 있습니다. 거의 굉장히 아름다운 형형색색의 빛을 뽐내는 녀석들인데요. 바닥을 기어다니기도 하고 헤엄쳐 다니기도 합니다. 오늘은 그중 가장 아름답다고 하는 바다의 요정 푸른바다 민달팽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이 녀석들인데요. 색도 이쁜데 생긴 것도 날개가 달린 것처럼 생겼습니다.
이름은 방금 설명해드린 바와 같이 푸른 바다 민달팽이 또는 푸른 갯민숭 달팽이라고 하며 blue dragon이라는 이름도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연체동물이라 널리 알려진 녀석들이죠. 크기는 이 정도로 굉장히 작은 편이고요. 푸른바다 민달팽이들의 등은 하얀색이고요. 배가 푸른색인데 이는 일종의 경고 겸 보호색입니다. 보호색의 경우 꽁치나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들과 같은 이유의 보호색이며 이런 푸른색은 경고의 색입니다. 자연에서 이런 화려한 색은 나는 독이 있으니 건드리지 마라 하는 경고의 의미죠. 색이 화려하면 화려할수록 위험합니다. 푸른바다 민달팽이는 독을 생산한다기보다 독이 있는 생물을 먹어 독을 체내에 농축시키는 편입니다. 이 녀석들이 역시 주식으로 고깔 해파리를 먹는데요. 고깔 해파리 역시 푸른색을 띠고 독이 있는 해파리죠. 이렇게 독이 있는 해파리를 먹고 독을 보유하여 자신의 방어 수단으로 사용한답니다. 주 서식지는 유럽의 소수 해안, 그리고 호주의 오클랜드 해변, 아프리카 모잠비크 등지에서 발견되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볼 수가 없습니다. 뭐 국내 대형 수족관에 있는지는 모르겠네요. 그들만의 독특한 생존 방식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